어, 여러분 안녕하세요. 아스틴입니다. 어, 저는 평범한 미생 직장인이고요. 어, 이 영상을 촬영하는 시점에서 내일 퇴사 후 바로 다음날 순례자의 길 Camino de Santiago 약 팔백 킬로미터를 걸을 예정입니다. 어, 이번 첫 영상에서는 순례자의 길에 대해서 간단히 설명하고요. 그리고 제가 순례자의 길을 가는 이유와 배낭 싸는 과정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순례자의 길은 스페인어로 Camino de Santiago입니다. Camino는 길이라는 뜻이고 de는 어디 어디로 향하는 이라는 뜻이죠. 어, 산티아고는 예수의 열두 제자 중 하나인 성 야고보의 스페인식 이름입니다. 어, 성 야고보의 길을 줄여서 Camino라고 부르기도 하죠. 어, 야고보는 예수의 승천 이후 스승의 뜻에 따라 세상 끝까지 복음을 전달하겠다는 뜻을 세웠습니다. 어, 야고보는 어, 서쪽 경로의 땅끝 지점에 도착하게 되는데요. 그곳이 오늘날 스페인의 갈리시아 지방입니다. 어, 땅끝에 도착한 야고보는 내륙 쪽으로 이동하면서 복음을 전달했습니다. 땅끝에서 온 순례자라는 표식으로 갈리시아 바다에서 나오는 가리비 껍질을 지니고 물에 담은 표주박을 지팡이에 매달고 다녔습니다. 이러한 이유로 오늘날 야고보는 가리비와 지팡이, 표주박으로 형상화되죠. 순례를 마치고 예루살렘으로 돌아간 야고보는 어떤 사람에 의해 참수를 당해 순교하게 됩니다. 야고보의 제자들은 야고보의 유해를 배에 실어서 야고보가 선교한 스페인의 북서쪽 갈리시아 지방으로 옮겼다고 하네요. 후에 그곳에 성 야고보를 기리는 산티아고 데 콤포스텔라 성당이 세워졌습니다. 아, 산티아고는 성 야고보의 스페인식 이름이고 콤포스텔라는 별들의 들판이라는 뜻입니다. 성당이 세워진 이후 순례자들이 속속 이곳을 방문하게 되었습니다. 어, Camino de Santiago를 별들의 루트라고 하는데요. 어, 은하수가 동쪽 하늘에서 서쪽 하늘을 가로지르듯이 땅에 펼쳐진 하늘길이라는 뜻입니다. 이 길은 어, 중세 때부터 야고보의 무덤을 향해 걸어간 수많은 순례자의 행로를 연결한 길입니다. 아, 그리고 헷갈리는 부분이 있는데 야곱과 야고보는 다른 사람입니다. 어, 야곱이 구약 성서에 나오는 인물이고요. 야고보가 신약 성서에 나오는 예수의 열두 제자 중 한 명입니다. 어, 그리고 여, 영어, 영어로 쓰인 성경에서 제이컵이 야곱을 가리키고 제임스가 야고보를 가리킵니다. 어, 순례자의 길도 여러 길이 있는데요. 어, 그중 저는 보통 순례자들이 많이 가는 루트를 선택했습니다. 어, 프랑스 어, 생장에서 스페인의 산티아고 데 콤포스텔라까지 약 팔백 킬로미터를 걸을 예정입니다. 어, 하루에 약 이십 킬로미터에서 이십오 킬로미터 정도를 걸어야 될 것 같네요.
회사는 사 년 조금 넘게 다녔습니다. 어, 갑자기 정든 회사를 떠나려고 하니까 아쉬움이 좀 많이 남네요. 어, 좋은 사람들을 많이 만났고 또 많이 배우고 떠나게 되는 것 같습니다. 어, 비행기 티켓은 퇴사 통보 후, 어, 바로 구매했고요. 어, 퇴사 통보는 퇴사일, 아, 내일로부터 약 이 주 전에 했습니다. 어, 비행기 티켓 아, 기간은 이천십팔 년 팔월 삼십일일부터 시월 사일까지입니다. 어, 정말, 어, 다행스럽게도 제가 다행히, 어, 퇴사 준비를 하면서 다음 직장을 구했습니다. 어, 새 직장에서 조금 늦은 입사일을 흔쾌히 협의해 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어, 새로운 직장에서도 앞으로의 할 일들이 엄청 많이 기대됩니다. 종교적인 이유로, 어, 순례자의 길을 가는 사람도 있지만 전 종교는 없습니다. 순례자의 길을 걸으면서, 어, 사 년 동안 다녔던 회사 생활과 지금까지 살아온 인생에 대해서 조금 회고하고 싶네요. 어, 그리고 새 직장에서 조금 더 나은 모습으로 일할 수 있도록 마음가짐을 다시 하고 싶은 것도 있습니다. 어, 그리고 아무 생각 없이 목적지를 걷다가 자연스럽게 이러한 생각들을 문득 했으면 좋겠네요. 어, 요약하자면 한 달 동안 혼자 걸으면서 자연스럽게 생각을 정리하고 싶습니다. 어, 그리고 가끔 걷는 동안 다양한 순례자들도 만나고 싶고요. 어, 그들의 사연과 이야기도 들었으면 좋겠습니다. 알베르게 숙소와 인터넷 환경이, 어, 어떨지 잘 모르겠지만 일주일에 적어도 하나 정도는 순례자의 길을 걸어가면서 영상을 올려보려고 합니다. 그리고 순례자의 길의 여정을 위해 도움이 될 만한 내용들은 영상 아래에 글로 남겨놓겠습니다. 어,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는, 어, 제가 영상을 만드는데 큰 힘이 될 것 같습니다. 그럼 Buen Camino 순례자의 길을 가기 위한 준비 영상 보시죠.
어, 오늘이 마지막 출근 날이고요. 아, 어제 영상 편, 편집을 좀 한다고 어, 잠을 많이 못 잤습니다. 아, 그 마지막으로 회사를 가려고 하니까 좀 많이 섭섭하네요.